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 형형색색의 단풍 구경하러 나들이 떠나고 싶은 요즘인데요. 수요일은 맑은 날씨로 나들이의 즐거움을 더하겠습니다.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는 점차 커집니다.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외투 준비하셔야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지구 주위를 도는 달의 공전 궤도는 타원형이라 지구와 가까운 근지점, 멀어지는 원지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시월 이십오일은 달이 원지점에 위치한 날이라 달과 지구의 인력이 더 약해지겠습니다. 때문에 평소보다 조차가 더 작아지고요. 소조기가 다가옴에 따라 조류의 흐름도 약해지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대체로 하루 중 해수면이 두 번 높아집니다. 그중 더 높은 고조 시각 알아봅니다. 부산은 열 시 오십구 분 백십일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고요. 제주는 십사 시 칠 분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고조 정보 나타납니다. 인천은 십구 시 오십일 분 칠백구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인천 주변 관광명소로는 실미도가 있는데요. 열 시 사십이 분부터 십육 시 사십이 분까지 바닷길이 열립니다. 소야도, 제부도, 웅도도 비슷한 시간에 바닷길이 열리니까요. 열린 바닷길 사이로 드러난 해산물 친구들 아이들에게 소개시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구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황해 앞바다의 수온은 이십 도, 먼바다는 이십삼 도 나타나고요. 파고는 영 점 사 미터 이하로 낮게 일겠습니다. 동해 중부의 수온은 십팔 도, 남부는 이십삼 도까지 차이가 조금 있고요. 파고는 일 미터 내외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은 수요일까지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일 전망입니다. 해안가 안전사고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는 이십일 도 안팎의 수온 보이고요. 파고는 부산 앞바다에서 가장 높아 일 점 이 미터 예상됩니다. 제주 해안은 이십오 도의 수온에 파고는 영 점 구 미터로 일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 살펴봅니다. 한국 등대문화유산 일 호로 지정된 대한민국 최초 등대가 있는 팔미도입니다. 열 시 오십육 분에 일 점 삼 노트로 최강 유속이 흐르고요. 유향은 남서 방향의 낙조류, 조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다음은 철새들의 천국 천수만입니다. 십육 시 일 분경에 삼 점 이 노트의 세기로 조류가 흐르겠고요. 유향은 북북동 방향의 창조류, 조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수요일도 안전한 해상활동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